가자. 어, 오늘은 뭐 어떤 거 주실 건가요? 아, 너무 배고픈데. 근데 요즘 날씨가 덥잖아요. 그래서 좀 너무 뜨겁고 매운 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, 그지?
아, 맞아. 맞아요.
安排。
와, 이거 뭐예요?
어? 이거 량피잖아.
어, 너 아는 거야? 아, 냄, 와, 냄새 좋다.
제가 중국에 있을 때 이게 진짜 싸거든요. 이게 하나에 한 십 위안? 인가밖에 안 하거든요. 한국 돈으로 이천 원밖에 안 하는데 그래가지고 막 좋아하는 애들도 막 사주고, 아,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었는데. 중국에도 길거리 음식이 되게 많잖아요.
아, 그래?
네, 그 중에서도 제가 이걸 제일 좋아했었거든요.
알았어, 이제 그만해. 알았어, 배고파 죽겠단 말이야. 빨리 먹자.
야, 이걸 또 엄청 잘 비벼가지고 친구들까지 결국 다 비벼줘가지고 막 여기 봐봐, 팔 근육 지금 전완근 생긴 거 보이죠 여기. 그리고 여기 땅콩, 땅콩 소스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게 좀 달짝지근한 맛도 있고.
이거 먹어도 돼?
아, 아직 아직.
아주 뭐?
아, 잠깐만요. 여기 또 오이가 오이가 들어가가지고 시원하게.
<laughs> 꺼주세요. 야! 아, 아. 이씨, 먹자니까, 씨. 뭐 이렇게 설명 오래 해? 어?
Later.
어우, 맛있다. 음. 아, 씨, 자꾸만 해. 어, 면은 되게 빡빡한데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네. 음. 야, 근데 이건 뭐야?
미엔진이라고.
미엔진.
미엔진.
음.
이게 그 유부 같은 거거든요. 그럼 만든지는 잘 저도 모르겠는데 또 별미예요.
와, 어, 쫄깃쫄깃하네요.
어째 옛날 생각 나네.
음, 난, 어, 먹기나 해. 어, 먹어. 말 그만하고.
疯狂干饭总。
아, 뭐야. 진짜, 진짜 맛있는 거 먹었다. 어? 야, 근데 너 이렇게 손이 촉촉하냐? 오, 되게 부드러운데. 너 여자친구 생겼지?
아, 여자친구는 아니고.
오, 손 부드러운데?
아, 저희 그 회, 회사에 이번에 샘플 새로 들어온 거 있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또 이렇게 작거든요.
응.
체리향, 은은한 체리향이 나고, 그리고 이게, 예, 이게 소독 효과도 있어요.
오, 오, 손소독제야?
들고 다니기도, 예, 무알콜.
무알콜? 무알콜이야? 야, 한번 써봐도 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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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많이, 왜 이렇게 많이 해요?
왜?
조금만, 조금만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조금만 하는 건데.
뭐야? 아, 뭐 아끼는 거야?
아, 아끼는 거죠.
되게 촉촉하다.
그럼요.
야, 그거 줘봐봐.
제가
안 쓸게. 야, 이거 지금 저기 나오는 거야?
회사, 회사 나오는 거죠.
죽을래?